알레요?
여보세요? 하부지 바꿔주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하부지 바꿔주세요.
응.
음. 형아 바꿔주세요. 해봐.
알레요?
음. 형아 바꿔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빠 맘마 먹으세요. 전화해봐. 준아. 아빠 맘마 먹으세요. 전화해봐. 맘마 드세요. 전화해봐. 어, 그거 빠졌어? 아, 네모가 빠졌어? 어? 동그라미도 빠졌네? 네모 넣어보세요. 네모. 네모 자리 어디지? 네모? 그렇지. 어이, 그리고 동그라미 여기 하나 빠졌네. 응, 동그라미도 어디야?
뚜뚜.
응, 빠졌죠. 어이, 잘했다.
네.
박수. 하부지, 걔는 안 들어가. 하부지한테 전화해봐. 여보세요 해봐. 한마디 해봐.
아니에요?
여보세요?
어, 맘마, 나야야야.
응, 맘마 드세요. 아빠, 아빠 사랑해요도 해주고.
아빠, 왜요?
응, 아빠 사랑해요. 음,
어, 왜요?
음, 할아버지 콜라 먹었어요 해봐.
그거래요?
음,
어.
어?